FEBC 1분 칼럼 잠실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샬롬. 사람들에게 가치관은 중요합니다. 가치관에 따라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십자가의 자아를 못 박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길은 좁지만 진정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가치가 되는 복된 삶 되시길 바랍니다.
FEBC 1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주은혜교회와 함께했습니다.